이 자료를 드리면 그 발표를 할 때도 자료를 계속 보시죠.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네. 이번에 그 뭐지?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에 잠깐 말씀드리면, 일단 고등학교 얘기를 하는 거니까 고등학교 시험 출제 경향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2018년도에 그 고난도 새로 도입된 이후 시험 결과 그 경향이랑 달리 이번에 많이 바뀌어가지고 저도 많이 놀랬고, 저희가 이제 주요 학교 시험 문제를 선생님들끼리 항상 그 풀어서 다 직접 풀어보고 시간도 재보고 이제 그 경향을 보는데, 놀라울 정도로 이번 연도 중간고사가 경향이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일단 그거에 대해서 뭐 저도 잠깐 얘기를 하지만 뒤에 이제 강민정 부원장님이 학교 설명하면서 하나씩 다 얘기를 해드릴 거고, 예, 저희는 이제 그거가 이제 이게 바뀐 경향이 이어져서 계속 추세가 될 것인지 아니면 중간고사 때 잠깐 그랬다 기말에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기말고사를 좀 주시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말 끝난 다음에 그래서 이 분당 일반고가이드 설명회 같은 경우는 저희가 1년에 한 두세 번을 해요. 왜냐면 못 들으신 분들도 있고, 여름방학 들어가기 전에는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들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게 이제 어머님들이랑 저랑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자, 그래, 이제 열심히 해보자. 아무리 외쳐봤자 애들이 이제 난 거기 가기 싫어. 이제 그럼 끝이잖아요. 이제 애들 대상으로 할 때 그때 기말고사 시험 보고 나면 그걸 분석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릴 거고, 이게 1년 동안 지원 방향이 여론이나 사람들 분위기가 계속 바뀌어요. 저한테 계속 들리는 얘기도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각 학교별 설명회 갔다 오시면 설명회 또 잘하는 학교 갑자기 또 이제 분위기 좋아지고, 이게 되게 웃긴 게 학교는 안 변하는데 교장 선생님이 설명을 되게 잘했어. 그럼 이제 오, 여기 좋다, 우르르 가죠. 설명을 잘하는 거랑 이제 아이들이 공부 분위기가 좋은 거랑 대학 실적이랑 이제 관계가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무튼 그런 것도 있다는 거 그냥 다 넘겨보시길래 잠깐 얘기 드렸고요. 네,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메이저 수학학원 원장을 맡고 있는 홍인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2016년부터 해왔어요. 분당 일반고가이드 설명회를 해왔고, 사실은 뭐 그때 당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 시작한 계기는 저희 학원에 이제 애들이 어느 학교를 지원해야 되느냐 이런 걸 하도 많이 물어보니까 이제 개별 개인기죠. 뭐 어디 가라, 너는 어디 가라, 학부모님이랑 상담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가, 그렇게 수요가 많으면 그냥 모아놓고 같이 한 번에 얘기하면 물어보는 게 덜하지 않을까라고 시작을 했던 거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보통 서울대나 연고대 실적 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었고, 이제 작년까지도 계속 하다가 올해는 좀 더 내용을 많이 추가했어요. 그러니까 추가라고 하는 거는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저랑 이제 강문정 부원장님 말씀드리는데, 마스크라서 울려서 잘 들리시나요?
제가 노쇼 백신을 신청해서 빨리 맞으려고요. 무섭긴 하지만 빨리 맞아야 그래도 어쨌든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서 학원 전체 빨리 맞으려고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원 방법을 말씀드리고, 지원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그러니까 지원을 하면 도대체 학교들이 어떻게 선발하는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전략으로 지원해야 된다는 얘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원 방법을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원 결과죠. 그동안 있었던 결과. 그러니까 결과는 그런 게 있어요. 결과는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학교랑 아닌 학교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한 2년 동안 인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다음에 뭐 하락세가 있는 학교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이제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2018년도부터 바뀐 그 분당의 이제 주요 학교들의 시험 트렌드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고사가 급변했어요. 그 고등학교들이. 뭐 중학교 자체가 중간고사를 안 보는 것보다 더 획기적으로 시험 문제가 많이 바뀌고 시험 내는 것도 바뀌고 난이도도 지금 확 바뀌었단 말이죠. 중간고사. 물론 기말까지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얘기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 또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지원할 때 옛날에는 문이과 뭐 통합이나 이런 게 아닐 때는 그냥 학교 어떤 학교가 이과 강세 학교다, 뭐 내가 아이가 그 뭐 성향이 맞다 그러면 지원하는데, 지금은 그 뒤에 저희 자료로 편제표를 다 넣어놨어요. 편제표를 넣어놓은 이유는 그 편제표 자체에 따라서 문과, 이과를 우대하는 학교가 좀 달라요. 그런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과 애들 같은 경우는 수학 과목을 되도록 선택을 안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과가 기하를 택할 때 문과가 택할 수 있는 거는 고전 영어 강독이라든가 뭐 이런 걸 택해놓은 학교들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문과 학생인데 총을 맞지 않는 한 기하를 선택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학교는 기하랑 수학 연습을 택해서 문과도 강제적으로 수학을 하게 만드는 학교가 있는 거죠. 그런 건 사실 문과에 대한 배려를 하지 않는 학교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가 편제표를 다 이번에, 편제표는 사실 각 홈페이지에 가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 받아가지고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설명을 이따 드릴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지원 방법서부터 오늘 설명을 드릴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이게 참 어려워진 게, 이게 왜 어렵냐면요. 이게 취준생이 취업하는 거랑 똑같아요. 나는 삼성을 가고 싶어. 그러나 떨어졌어. 그럼 못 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나는 분당고가 정말 맞는 것 같은데 분당고를 쓰면 떨어져. 떨어질 수도 있죠. 옛날에 분당고가 절정으로 인기를 달할